1위 평양왕만두라고 풀무원에서 나온.
정승제 생선님이 왕만두 1위라고 했던 풀무원 평양 왕만두입니다. 쿠팡에서 주문했고 꽤 큰 봉지에 가득 차 있어요. 생긴 것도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. 이게 진짜 식당에서 만들어 파는 그런 만두같이 생겨가지고 맛있게 생겼더라고. 따로 찜기는 없어서 냄비 한 12분 쪄줬고요. 아, 근데 이분은 수학 강의할 때보다 음식 설명할 때 더 집중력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. 듣고 있으면 막 바로 시키고 싶어요. 어쨌든 만두만 먹기 아쉬워서 짜파게티를 2개 끓여줬어요. 저는 청양고추를 2개 정도 썰어 넣어서 먹는데 이렇게 먹으면 맛있습니다. 만두가 일단 비주얼부터 정말 좋았습니다. 뭐 이대로 식당으로 가져가면 바로 주문해서 받았다고 해도 될 정도로 비주얼부터 좋았고, 속을 보면 만두피와 속이 약간 밀착되어 있다라고 할 정도로 속이 꽉 차 있어요. 그리고 냉동 만두인데도 불구하고 찌기만 했는데 육즙이 느껴지는 게 정말 괜찮았고, 물론 뭐 만두기 때문에 뭐 생각하시는 그 만두의 맛이긴 해요. 근데 진짜 식당에서 먹는 만두 맛이 나서 좀 놀랐습니다. 만두국 같은 거 끓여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고, 비빔면 끓여가지고 같이 먹으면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.